성직자의 보수. 영국 성공회 몰몬교에서는 성직자들이 보수받는 것이 경전상 옳지 않다고 가르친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주장은 성스러운 기록인 성경에서 확인되지 않은 것이며 오히려 그리스도께서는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누가복음 십 장 칠 절고 말씀하시어 여러분의 가르침이 옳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사도 또한 이를 두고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해 고린도전서 구 장 십사 절 라고 가르쳤습니다. 여러분은 성경의 이러한 가르침을 반대한다는 말입니까? 선교사 저는 구세주의 가르침에 대해 반대할 수 있는 근거가 없습니다만 단지 그러한 해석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근거를 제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부님은 일꾼이 삯을 받는 것과 관련한 구절을 인용할 만한 자격이 있다고 생각지 않습니다. 혹 자신이 한 일에 대하여 삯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점을 생각해 보신 적은 있으신지요? 그리스도께서는 일꾼이 그 삯을 얻는 것이 마땅하니라 고 말씀하셨지만 그 일꾼은 전대는 물론 지갑이나 신발도 갖지 않았었고 길에서는 어떠한 사람에게도 인사를 받지 않아야 한다. 누가복음 십 장 사 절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집에 들어가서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누가복음 십 장 구 절고 가르쳐야 하고 셋째로 그 일에 대한 보상은 돈이나 물질적인 것이 아니었고 그들이 받는 물건은 일요일 설교 시에 헌금 주머니를 돌리거나 교회 회원이 낸 어떤 헌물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주는 대로 먹고 마시 어주님의 일을 하는 종으로서 그 가치를 높여 귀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자신의 양식을 위해 스스로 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하신 것보다 다섯 배나 많은 전도 활동을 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바울은 장막 텐트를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삼 절 베드로, 야고보, 요한, 안드레와 몇몇 사도들은 어부였으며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신부님이 인용한 구절 바로 뒤에 있는 고린도전서 구 장 십팔 절에서 바울 사도께서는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 전할 때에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인하여 내게 있는 권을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매 주일마다 여러분의 설교를 위해 헌금 주머니를 돌리는 대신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지갑이나 전대 없이 그분의 말씀을 전파하라고 하신 가르침대로 자기 자신을 먼저 그렇게 적용하실 생각은 없으신지요? 그리스도께서는 사도들에게 권능을 주셨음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지만 사도 바울께서는 값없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권능을 올바로 사용하는 길이며 방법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신부님의 교회는 값을 받고 말씀을 전하고 있으면서 주님께서 주신 권능들 중 어느 하나도 제대로 실행하지 않는 것은 아이러니하지 않는가요? 고린도후서 십이 장 십육에서 십팔 절, 디모데전서 삼 장 삼 절, 베드로전서 오 장 일에서 삼 절 역자주 몰몬교에서 부름받아 일하고 있는 사역자들 대부분은 자신의 직장을 갖고 있다. 선교사들도 대부분 자신이나 부모가 경비를 부담하고 있고 일부 전임 지도자들은 부름받은 기간 동안 활동에 필요한 최소한의 경비만 교회에서 지원받고 있다. 병 고침의 은사.
캐나다 연합교회 당신 교회에는 여전히 병 고치는 은사가 있다고 말하려는 겁니까? 이는 매우 어리석은 생각이며 이전에 당시 교회에서 죽은 자가 살아났다고 주장한 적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선교사 아무리 좋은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제가 알고 있는 진리를 개인적인 경험으로 말한다면 여기 계신 분들은 아무도 믿으려 하지 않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하여튼 여기 모이신 분 대다수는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종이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일을 하실 수 있다는 사실을 믿는 신앙이 있는 것 같지 않지만 그분은 사도와 선지자를 보내셨으며 그들은 위대한 이적과 기적들을 실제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도들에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사도와 선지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에 있으며 오늘날에도 그와 같은 영적인 은사를 갖고 있음을 간증드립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장로들이 병자를 고쳤다는 기록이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 있기는 합니다만 그럼 당신도 장로라 한 것 같았는데 병자를 치유할 수 있습니까? 선교사 물론 주님의 권능을 통해서 만약 그분께서 원하시는 일이라면 저도 병자를 치유할 수 있는 권능이 있으며 사도들이 죽은 자를 일으키신 것처럼 이 교회에서 그러한 일은 일일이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 난 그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교회 나가는 나의 친구 한 사람이 지금 성 누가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지금 가서 그 사람 병을 당장 고칠 수만 있다면 나는 당신 교회 장로들이 그러한 권능을 가졌다고 인정하겠습니다. 선교사 저는 당신 같은 신앙인이 지금처럼 표적을 구하는 말을 아무렇게나 한다는 사실을 믿기 어렵습니다. 신약 성서에 보면 사탄이 그리스도에게 준 첫 번째 시험이 바로 표적을 보이라는 것이었는데 저는 그리스도께서 사탄에게 하신 말씀과 같은 대답을 바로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마태복음 사십 장 십 절. 그리스도께서 고향인 나사렛 사람들의 큰 불신앙으로 인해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일을 행하지 않으셨는데 오늘 보인 당신의 불신앙에 대하여 제가 표적을 보인다면 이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조롱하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바리새인도 당신처럼 선생이시여 우리에게 표적을 보이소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 라고 그리스도께 요구하였습니다. 어찌되었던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는 신앙이 요구되는데도 불구하고 골무 속에 엄지손가락처럼 병 고침의 은사를 속에 감추어만 두면 우리가 어떻게 신앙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역자주 역자는 교회 내에서 중한 병자를 축복해 병이 나은 경우를 여러 번 본 적이 있다. 병고침의 은사는 분명히 존재하며 이를 선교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교회가 있지만 몰몬교는 이를 이용하지는 않는다.
병고침은 신앙을 갖고 있는 환자에게 신권의 권세를 갖고 있는 자가 안수함으로써 주는 주님의 은사요 축복이다. 이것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가르침을 이해하지 못한 소치이다. 하나님의 뜻과 기적. 그리스도의 교회 당신이 기적을 보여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표적을 구하고 있기 때문에 보여줄 수 없다라고 하는 말은 궁지를 교묘하게 빠져나가기 위한 변명에 불과할 뿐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선교사 장로님께서 한 말은 바리새인이 한 말과 꼭 같다는 사실은 알고 계시는지요? 저는 이 교회에 있었던 사역자들과 성도들에 의해 행해졌던 많은 기적에 대한 기록을 갖고 있을 뿐만 아니라 신권의 권능에 의하여 병 고침을 받았던 분들의 간증 또한 많이 갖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어떤 기적이 행해졌다 하더라도 이를 무시하려는 사람 또한 늘 있어 왔으며 특히 목사님은 이런 기적들을 무시하고 겨자씨만한 신앙을 가지려는 노력도 하지 않음으로써 초대 교회와 닮은 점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어 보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는 우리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은 너희 아는 바와 같으니라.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오 절고 하였습니다. 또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말하기를 하늘에서 온 천사라 할지라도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 것 갈라디아서 일 장 육에서 팔 절이라 하였습니다. 복음은 오직 말씀으로 하나가 되어야 하는데 여기 모이신 분들께서는 서로 복음을 다르게 해석하여 하나가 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복음을 다르게 가르치는 분들을 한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만나 본 적이 없으며 여러분께서 가졌다고 말씀하시는 복음에는 성신도 권능도 없으며 혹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어떤 근거로 시작되었는지도 확인되지 않았다고 생각됩니다. 오순절 교회 우리 복음은 방언, 병고침, 기적과 이적 등 경전에 기록된 모든 표적과 동시에 시작되었습니다. 선교사 경전에는 마지막 날에 사탄이 선택된 이들까지도 속이고 큰 권능을 가질 것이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빌립이 하나님의 권능을 통하여 큰 기적을 행하였으나 마술사 시몬도 당시 사람들 눈에는 큰과 이적을 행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기적의 권능이 어디서 왔는지를 확인해 봄으로써 거짓과 진리의 차이점을 확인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기초이시며 우리가 신앙의 연합을 이룰 때까지 사도와 선지자를 두셨다는 경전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이를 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왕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큰 기적을 행할 때 바로 왕이 부른 마술사들 역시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목사님께서도 오순절 교회의 기원을 에드 삼십사 년경에 있었던 오순절날의 기적에 두고 있다고 주장하지만 천팔백 년대 이전에는 그 교회의 실체가 어디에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교회, 크리스찬 사이언스 성결교회, 만민복음교회, 오순절 불침례 성결교회, 흑인 그리스도 하나님의 교회 마이너스 그리스도는 흑인이었고 유대민족도 흑인이었다고 주장하는 땅과 진리의 기둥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 그들은 로마서 일 장 삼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자손이었다는 구절을 들면서 시편 백십구 편 팔십삼 절 다윗이 연기 중에 가죽 부대같이 되었고를 인용하여 그분이 흑인이었으며 욥기 삼십 장 삼십 절을 인용하며 욥도 흑인이었고 예레미야서 팔 장 이십일 절을 인용하면서 예레미야 역시 흑인이었고 예레미야서 십삼 장 이십삼 절을 인용하며 모세의 아내도 흑인이었다고 주장함. 마이너스에서도 큰 이적을 행한다고 주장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모두 방언을 하고 병 고침의 은사를 내세우며 자신들이 거룩한 교회임을 주장하고 있는데 거짓 주장을 하는 다른 이들도 대부분 이와 같은 표적을 갖고 있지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참된 교회임을 알 수 있도록 주님의 조직을 주신 이유이며 이미 증명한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부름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택함 받은 종들을 통하여 그분의 사업을 행하고 계십니다. 역자주 신앙에 기적이 없다면 종교로서 설 수 없을 것이다. 신앙인이 왜 기도를 하는가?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기 때문이다. 기도의 응답도 엄밀히 말하면 크고 작은 기적이다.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 주님의 도움과 인도와 은혜로 이루어진다면 그것이 기적 아니고 무엇인가? 그러나 무엇을 간구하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하면서 간구해야지 무조건 달라고만 하면 주님께서는 도움을 주시지 않을 것이다.